들어가며 지금 환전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요즘 뉴스만 틀면 들려오는 말, 원달러 환율이 또 올랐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환율이 오르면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혹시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내 월급도 떨어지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왜 이토록 중요하고 우리 실생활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지금 환율이 왜 불안정한지도 속 시원히 알려드릴게요. 환율의 흐름을 알면 수출입 기업도 주식 투자자도 해외여행 준비 중인 분들도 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콘텐츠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시작! 일. 환율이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한 걸까? 케이알더블유 환율, 즉 원화 환율은 보통 일 달러를 원화로 얼마에 살 수 있는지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환율이 천사백 원이라면 일 달러를 사기 위해 천사백 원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이 수치 하나가 수출기업, 수입기업, 심지어 일반 소비자에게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수출기업 입장에서 환율은 수익의 규모를 바꾸는 변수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한국 기업이 국산 냉장고 한 대를 미국에 천 달러에 수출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냉장고의 국내 출고가는 약 백만 원입니다. 환율이 달러당 천 원일 경우 천 달러 곱하기 천 원은 판매가 백만 원 수익 본전. 환율이 달러당 천삼백 원일 경우 천 달러 곱하기 천삼백 원은 판매가 백삼십만 원으로 수익 삼십만 원 이익. 환율이 달러당 천오백 원일 경우에는 백오십만 원이 되니 수익 무려 오십 퍼센트 수익률. 즉 환율이 오르면 같은 물건을 팔아도 원화로 환산했을 때 수익이 껑충 뜁니다. 하지만 반대로 환율이 떨어지면 수익률도 줄어들겠죠. 그런데 수입기업에게는 정반대의 결과가 옵니다. 가령 국내 전자제품 유통업체가 미국에서 천 달러짜리 티비를 수입한다고 해보겠습니다. 환율이 달러당 천 원일 경우 천 달러 곱하기 천 원은 합계가 백만 원 원가. 환율이 달러당 천삼백 원일 경우 구입가가 백삼십만 원 원가 무려 삼십 퍼센트 증가. 환율이 달러당 천오백 원일 경우 구입가는 백오십만 원 원가 단가 상승 심각. 수입 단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제품 판매가도 오를 수밖에 없고, 이는 소비자 가격 인상, 매출 감소, 기업 수익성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같은 천 달러짜리 물건도 환율에 따라 어떤 기업은 이익을 보고 어떤 기업은 큰 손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수출 기업은 원화가 약해지면 같은 상품을 팔아도 더 많은 원화를 벌 수 있죠. 반대로 수입 기업은 원화가 약해지면 수입 원가가 올라 손해를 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해외 직구, 해외여행, 유학 등 일상에서도 환율의 영향이 아주 큽니다. 여러분은 언제 환율이 오르면 좋은지 나쁜지 헷갈리신 적 있나요? 이 최근 원달러 환율이 급등한 이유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오십 원을 넘나들며 매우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고금리 정책 지속, 중국과의 교역 둔화, 외국인 투자자의 국내 자산 이탈. 미국이 기준금리를 높게 유지하면서 한국보다 투자 매력이 커졌고 그 결과 외화가 빠져나가 원화 가치가 떨어졌죠. 아이엠에프 이천이십사. 게다가 중국 경기 침체로 수출도 부진, 한국 경제에 악영향을 주며 환율 상승을 자극했습니다. 삼. 환율과 수출입의 실제 예시 제주 감귤 vs 미국 햄버거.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준비했어요.
예를 들어 한국에서 감귤을 수출하는 농가가 있다고 해볼게요. 감귤 일 박스를 미국의 달러 십에 팔았을 때 환율이 천백 원이면 일만 천 원 수익, 환율이 천사백 원이면 무려 일만 사천 원 수익, 즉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수출기업은 수익이 늘어납니다. 반면 햄버거 재료를 미국에서 수입하는 업체 똑같은 달러 십짜리 수입을 위해 천사백 원이 필요하니 비용이 확 올라가죠. 그럼 환율 상승은 수출에는 좋고 수입엔 나쁜 건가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국내 소비자 입장에선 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장바구니 물가도 부담스러워져요. 사. 환율과 물가 인플레이션의 그림자. 환율이 오르면 수입 원자재 가격도 오릅니다. 제조업체는 제품 가격 인상, 소비자는 비싸진 물건을 사야 함. 전반적인 물가 상승, 즉 인플레이션 발생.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 가까이 치솟았을 때 수입 밀가루, 식용유, 커피, 스마트폰 등 전 분야에서 가격 인상이 있었습니다. 케이오에스아이에스 이천이십사. 오. 환율은 왜 자꾸 요동칠까? 불안정성의 원인. 환율은 단순히 수요와 공급으로만 결정되지 않습니다. 다양한 요인이 작용하죠. 대표적으로는 미국 연준 페드의 기준금리 결정, 국제정치 불안정성 전쟁, 갈등, 원자재 가격 변동, 무역수지 적자, 외국인 자본 유출입. 여러분 혹시 환율이 정치 뉴스나 국제기사와도 연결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육. 우리가 실생활에서 환율을 확인하고 대비할 수 있는 법은? 네이버, 다음 등 포털 사이트에서 환율 검색 실시간 정보 확인 가능. 한국은행 케이디아이 외환은행 환율 전망 리포트 참고. 환전할 때 분할 환전 전략 활용. 여행 예정자라면 미리미리 환율 우대 조건 알아두기. 그리고 팁! 환율 알림 앱을 깔면 환율이 급변할 때 알람도 받을 수 있어요. 탑 오 환율 급등 시 주목할 이슈. 탑 오 해외 여행객 급감. 환율 상승으로 여행 경비 폭등. 탑 사 주식시장 불안정성 확대. 외국인 자금 이탈 코스피 하락. 탑 삼 수입 물가 상승. 커피, 전자제품 등 가격 인상. 탑 이 에너지 수입 부담 증가. 전기요금 난방비 인상 가능성. 탑 일 생활 물가 상승 체감. 밥상 물가부터 외식비까지 전방위 압박. 여러분은 이 중에서 가장 크게 느낀 변화가 어떤 건가요? 마무리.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케이알더블유 환율, 그저 숫자 하나 같지만 사실은 우리의 지갑, 기업의 매출, 나라의 경제 전반을 뒤흔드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환율이 왜 오르내리는지, 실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앞으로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까지 전부 함께 짚어봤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혹시 환전 타이밍 고민 중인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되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기대되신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